여기 있다가 애들 내려온다 하면은 여기서 신이 딱 쓰고 바로 때려봐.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목숨이 안 보여.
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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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 광부해제 광부해제 광부해제.
돌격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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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이, 돌격이, 돌격이.
해제했어, 해제했어. 아유.
돌격이 보낸다. 보내고.
앞에라.
나차리 찍어놨다, 일단은.
앞남 봐.
나 차례,
나차리 봐봐 나차리
야, 태반다리가
나 차례, 나 차례.
봐봐 나차리 봐봐.
오제리다.
불다.
야, 태반다리가 죽은 것 같은데, 이러면?
불, 불, 불.
돌격대장 분다.
우리
빠졌고 다시 앞에 봐 대부.
나 차례, 나 차례. 아, 저 죽었어요.
안으로 들어간다. 나 이거 구석쟁이로 들어왔어 일단.
뒤로 빼자. 뒤로 빼자.
아까 완전 혼자 남았어.
자 갑시다. 앞에 대부 대부 봐봐.
오늘은 좀 빠지면서 싸워야 될 듯, 태반달도. 강배영도. 대부.
대부 봐봐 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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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 이렇게 기다려.
찍다가 뒤로 걸어가.
비천무 죽이고 앞에 들어온 거 비수 비수 잘라 비수 잘라.
어. 비스.
쭉 밀어봐요 쭉 밀어봐. 앤디 보면서 쭉 밀어봐.
아.
안쪽까지 앤디 뒤로 빠졌어.
아, 나 완전 안으로 들어왔다.
밑에 발갈이 찍어주고
신이야, 인디.
앤디 오른쪽. 앤디 찍어놨다. 앤디 찍어놨다. 앤디 잡아줘.
오른쪽.
찍었어. 컷.
어우 씨 나 먼저 여기 애들 다 죽여 이거.
찍었어, 찍었어.
앤디 신이 앤디 신이 앞에 앤디 신이 정찰.
방금은 너무 나잖아, 또. 이 새끼들 이러면서 이 와중에
아우 실패.
신이 빠지면 들어가 볼까, 이거?
어.
가위바위보 볼만하긴 해 지금. 저쪽에 그거 없어서 격수가.
갑시다. 하나, 둘, 셋,
3, 2, 1, go go.
돌격대장 붙으면 바로 찍어 앞에 앞라인에서.
크리링 찍어놨어.
일단, 토마다 해제, 토마다 해제, 토마다 해제.
크리링 찍어놨어. 돌격대장 오케이. 돌격대장 go. 돌격대장. 배추도 살인기.
세번 달려 죽었어 지금.
아, 나 죽었다.
살인기 버리고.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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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테마다 죽었다. 테마다 계속 죽었다.
아, 그럼 나가야 돼. 딜 안 나와.
나 지금 위상 들어갔어.
살인기? 살인기 찍어놨다. 아이고. 나찰 찍어놨다.
저 오상 깨고 있어요.
씨발, 돌격대장 들어온다.
대부 크리링.
기다려 찍었어요. 나 속도 파악인데, 우와, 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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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디,
뭐야 대부 이 새끼 홍무도 안 먹었어.
오상 깼어요.
앤디. 나이스. 아, 까비. 돌격이. 돌격이, 돌격이, 돌격이 되나? 안 될 것 같아. 나차리 찍어놨어요. 목숨은 살짝 사리면서 해야 될 듯, 형. 돌격대장.
테마다 신이 밀어줄게.
살인기 찍었어요. 태반날 들어왔어? 계속 가자, 그럼 계속 가자. 살인기 찍어놨어요.
쭉 들어가, 쭉.
기다려버리고. 살인기. 기다려, 고. 지금 기다려. 기다려, 컷.
살인기
오케이, 나이스. 속박 나이스요. 살인기. 컷. Good. 발걸이. 컷.
안 나왔다.
우리 밖에산 깨졌고.
나 지금 구석 치는 중.
ND, ND, ND.
엔디 속박, 엔디 속박, 엔디 속박이다. 오른쪽 가운데 한가운데 한가운데.
나 찍어놨어, 찍어놨어. 아, 야, 이걸 버텼다고? 돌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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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이. 돌격이, 돌격이, 돌격이.
하나 죽었다.
ND 있어요, ND. 나 찍혔다, 이거. 나 죽었다, 이거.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끝났어. 우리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속박이다.
나야, 뭐, 너무 좋지.
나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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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나찰.
나 잘 찍어놨다.
엔디 위치야.
도일대장, 도일대장, 도일대장 속박, 돌격대장 속박.
엔디 안 보여, 엔디 안 보여. 돌격대장 기절이다. 아, 속박이다, 속박. 센터.
태반들, 태반들.
씨, 안 가죠.
세번달 해제.
아, 씨,
안 가죠, 여기 길이 막혀.
엔디 신이었네.
돌격대장 찍어놨어.
빠져야 돼.
돌격대장 잡았어. 돌격대장 잡았어. 해도 돼, 이거.
오케이.
ND 보러 다 들어갈 수 있어?
엔디 봐봐, 엔디 봐봐, 엔디 봐봐, 엔디 봐봐.
ND 봐봐, ND 봐봐. 지금, 지금. 나 찍어놨어. 내가 찍어놨어.
나 죽었어.
제발. ND. 피 없다, ND.
아, 기절 먹혔어.
잡았다, 잡았다. 아우.
오케이. 대부, 대부, 맨 앞에 대부, 맨 앞에 대부 들어온 거 봐봐.
다 죽었어. 이건 이겼어. 돌격대장 잡았어.
<laughs> 위상으로.
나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남도 봐줘. 남도 봐줘, 남도 봐줘, 남도 봐줘.
위상으로, 위상으로.
지금. 살인기. 살인기. 이거 살짝 빼면서, 살짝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우리 딜 많이 없다.
남도 해제.
남도 봐줘, 남도 봐줘, 남도 봐줘. 나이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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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도망가자, 우리 도망가자. 파치 살 수 있나? 파치야, 미안해. 살 수 있니?
아, 나 죽었다. 내가 죽었다.
좋았다.
내가 해제지 뭐야.
근데
나 죽었어.
아, 이 딜 집중이 뭔가 왜 이렇게 힘들지 오늘.
자, 왼쪽 포탈 타고 다 들어갈 거예요. 왼쪽 9시. 9시 포탈.
응.
어? 애들 흩어져 있다. 6시로, 6시로. 애들 흩어져 있어. 6시로.
엔디 찍어놨다.
엔디. 정면에 엔디.
엔디 찍어놨다.
신이야, 신이.
신이야, 신이 앞에 정차 중.
나도 신이야. 같이 신이야.
내가 좀.
신이 1초 나온다. 나 풀어줘. 남도.
오케이.
나이스.
아, 나 죽었.
가자, 엔디 왼쪽 포탈 위에 있어.
나이스.
포탈 위에 있어. 포탈 위에 있어.
나 저까지는 못 들어가겠는데?
오케이. 뒤로 살짝 당겨봐요, 그러면.
못 들어가는데?
태반들 빠져야 돼, 태반들 빠져야 돼. 나 죽었어.
오케이.
아우, 나 또 걸렸다.
오케이. 엔디 보면서 내려갑시다.
씨, 나 또 걸렸다.
하고 들자, 엔디 보면서. 아이고, 나 죽었다.
이거를 어떻게 파고들어야 돼?
엔디, 엔디, 6시 엔디. 아이고. 다 위에 거 치고 있는 저, 뭐, 위에 저거 왜 따라가는 거야.
아니, 파고들 수가 없어. 진짜로. 어떻게 파고들어, 이거.
아, 나 죽다.
나
나 죽다 상황.
낚시도 다 죽을 거예요, 이거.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빠져야겠다. 우리 빠져야겠다. 센터 빠져야겠다.
갈 거면.
대나무님, 그 먼저 가면 안 돼.
나 차례 한번 땡겨봐. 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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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디.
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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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디.
한 번 더 땡겼어, 한 번 더 땡겼어.
안돼 안돼 안돼. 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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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디.
알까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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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까비.
아,
크리링 봐, 크리링 봐. 앞에 크리링.
아.
이게 나찰 있다.
나차리 보지 말고.
앞라인부터 들어온 거 찍어줘. 격수.
크리링 찍어놨어.
크리링 찍어봐. 돌격대장 깊다, 돌격대장.
돌격이다 돌격이다. 나 킨다.
세번 해제.
오케이.
돌격이 찍어놨어.
나차리 버리고, 나차리 버리고, 돌격대장 버리고, 6시로 빼봐.
아, 돌격이 버리고.
6시로 엔디 보면서 아래쪽으로 얹어봐. 아래쪽. 아래쪽 먼저 봐봐. 엔디 신이 6시에 정찰 한번 해줘.
어.
너 해제야, 너 해제야.
나 신이 뜨고 들어간다.
아이고, 나 죽었다. 엔디 나왔어. 돌격대장 기절 6시 쪽에.
돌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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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대장.
어 뭐야 이거 무슨 얘기야?
돌격 컬.
안 넘었다. 넘었어, 넘었어.
나찰 되나? 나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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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찰.
나차리로 찍어봐.
사는 게 오른쪽에 사는 게 기절이다.
살인기 찍었어요 형.
왼쪽 라인 볼래?
살인기 컷.
왼쪽 라인, 왼쪽,
바로 빼고, 지금
왼쪽에 엔디
왼쪽
빼고 바로 돼.
온다.
엔디, 왼쪽 엔디.
엔디. 왼쪽에 엔디 온다.
아씨, 나갔어.
아, 까비. 엔디 나갔어. 발과리. 나찰.
나찰 찍어대.
까비.
기다려. 기다려. 안
홍랑이
위에 기스
나갔어, 못
버텨.
잡고 올게요.
나갔어. 기다려, 못 나갔어. 나갔다, 이제.
까비 까비 까비. 잘 싸웠다.
애들 지금
탱이 봐봐. 12시 탱이 열, 점수 관리해, 지금부터.
파치야. 파치야 부탁해.
정신 차려야 되겠다.
대부,
씨발
오른쪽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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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디
새끼.
엔디.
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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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디.
아, 씨, 이 새끼. 아, 야, 미안하다, 이거. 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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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광병 깊어요.
안 돼, 안 돼.
방금 해제.
다 나가, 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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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이 새끼 완전 안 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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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라가. 남도 형 어디 갔어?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45분 구속 싸움은 해야 되거든요. 태반달령 위치 어디야?
어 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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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디.
아, 어디 있냐, 이 새끼. 아, 여기 있냐, 이 새끼.
엔디 왼쪽 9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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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
아,
속박, 속박, 속박.
엔디 기절. 엔디 봐, 엔디 봐. 엔디 봐, 불모아.
존나 끌받네, 이 새끼.
아.
오케이, 가임.
야, 이 정도면 정신병자야.
돌격대장 봐봐, 돌격대장 봐봐, 돌격대장 봐봐, 돌격대장 센터에.
와, 씨.
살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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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기. 기다려.
<laughs> 진짜. 야, 저 정도면 진짜 정신 환자다, 이거. <laughs> 진짜.
왜 형이 하나만 더 만드는 거야? 진짜 태어나봐야.
대부 봐봐.
괜찮아. 자.
이게 기절이다.
잡았어.
야, 그거 조심해. 엔디 신이야.
나가줘, 여기도. 낚시터 나가.
앤디 오른쪽에.
엔디 신이가 어딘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뒷라인 있다. 세반 해제.
아, 버프, 남도 버프 한번 되나, 혹시? 위에 세워놨어. Thank you.
야, 이 자식 한번 해보자 그래.
20분만 집중해봐요.
엔디 엔디 조심. 아, 우리 신이었나 보다.
맞단 거 확인.
앤디 저기 있어. 넌 뒤졌다. 너 오늘 내가 꼭 죽인다 진짜.
여기 있다.
앤디 신이 가 아니고 미안.
아니야, 왼쪽에 있어.
미안 미안. Fake fake. Mayday mayday. Mayday mayday. Mayday.
ND 지금 반상 위로 빠졌어. 다시 내려왔다.
아, 수업밖에 안 들어갔다.
딸려가지마, 딸려가지마, 딸려가지마. ND 신이, ND 신이, ND 신이 썼어, 앞에서.
엔디 시네.
다른 기 봐주고, 탱이.
아, 살인기 찍어놨다. 탱이 버리고.
앞에 봐줘, 앞에 봐줘, 앞라인 봐줘. 크리링 들어온 거 봐줘.
크리링.
크리링하고 돌격대장 한가운데 들어왔다.
크리링.
태반다 죽었다.
돌격대장 한가운데 들어왔어. 기절이야, 돌격대장.
아, 죽었다, 죽었다.
나 찍혔다. 나 일단 빠진다.
오케이.
나 덮는다.
오른쪽에 ND 있어.
남자 해제.
내려가자. 앞에 대부 보면서, 살인기 보면서, 살인기 장수다, 저거.
찍어놨어, 찍어놨어.
돌격대장 바로 봐. 바로 돌격대장 봐. 그리고 ND, ND, 오른쪽에 ND 빠진다.
앤디 찍어놨다, 일단은.
오른쪽에 ND, 오른쪽에 ND, 3시 ND, 3시 ND 빠졌고, 다시 앞라인 봐줘.
앤디 찍어놨다. 너무 멀다, 너무 멀다, 멀다. 돌격이.
점사 불러줘, 점사 불러줘.
돌격이,
대부 대부
점사 불러주세요.
돌격이.
두 개, 두 개.
돌격이, 돌격이. 아까비.
저만 해제.
돌격대, 돌격대.
대부.
해제했어, 해제했어.
중앙 돌격대장.
해제 안 들었어.
아, 해제 했어.
아우, 잠깐만요. 그만 와라, 이 새끼야.
자, 그리고 점수 포인트로 따지면은 기에 나왔을 때 ND 집중 잘 해줘야 돼. 홍능왕이가 한번 땡기려고 시도할 거거든.
아.
그 타이밍은 놓치면 안 돼.
애들 나와 내려온다.
애들 내려와요, 내려와, 내려와.
엔디 오른쪽에 있어. 엔디 신이야.
앤디,
태반다.
나도 신이.
앤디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광고 해제, 광고 해제, 오케이.
돌격대장 찍어놨다.
방구 해제, 방구 해제야. 태반다 그냥 내 힐 꽂는다. 꽂아놨다.
세반달 해제, 해제, 해제.
아래 대부.
해제, 해제.
아우, 존나 아프네.
아, 내가 죽었다.
사려야 돼, 사려야 돼. 세반달이랑 좀 빼야 돼. 한번 뺐다 들어가야 돼.
뒤로, 뒤로, 뒤로 빼고.
저만 해제. 아.
나 해제, 해제.
해제 없어. 아파치 볼 수 있냐? 세반달 캐리 해제. 오케이.
이거 밀린 거 같아. 밀린 거 같아.
빼, 빼, 빼.
밀렸어, 밀렸어요.
밀렸다 싶으면 빼야 돼.
아씨.
남았네.
다시 한번 모여서 갈 준비. 나 지금 위상 다 깨가고 있어.
다시 한다.
나타리.
골목이 찍어놨다. 아, 딜이 없나?
오케이, 위상 깼어.
야, 나 빠져봐. 비켜봐, 비켜봐. 어우, 씨, 존나 아프네, 씨. 엔지 있었다.
자, 우리가 55분 싸움만 이기면 돼.
탱, 탱, 탱. 돌격이.
골목이. 골목이. 잡은 건가?
어우씨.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컷.
나이스 샷.
내려가는 거야? 살인기?
살인기, 살인기.
찍었어.
아, 들어왔어.
어서 와.
들어갔죠, 형님.
좋았어.
들어간 거 맞나?
점사 불러줘, 앞라인.
위상한 프로.
아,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오케이.
다 밀었어.
또
순평은 어디 들어가, 지금? 해지, 저 정찰 봐야 되는데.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내려온다. 앤디 오른쪽에 있어.
나찰 찍어놨다.
앞라인 봐줘, 앞라인 봐줘.
아, 이거
보는 중. 엔디 찍어놨다, 엔디. 아, 엔디 벗어났나?
엔디 신인.
대부,
나
앤디 신인 것 같아.
대부, 대부.
대만다 해제, 대만다 해제.
대원달 해제.
돌격이 찍어놨다, 돌격이.
오케이. 앤디 뒤에서 프리 딜 좀. 앞라인 탱이 들어온 거 찍어주고.
엔디. 엔디, 엔디, 엔디,
나차리랑.
나차리, 나차리.
엔디, 엔디. 지금 오른쪽 엔디. 아, 못 잡았어. 씨. 나 빠질게. 나 잠깐만. 다시 오는 거 크리링.
자, 죽은 사람들 빨리 위상으로 달려요.
크리링. 컷. 대부. 나찰.
뒤에 엔디 있다.
예, 엔디 조심.
아,
엔디 다이.
오케이, 샷.
나찰 찍었다. 나찰.
위상으로 달려요.
나찰 봐줘.
죽은 사람들 위상.
살인기. 살인기. 뒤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컷. 배추도사. 나찰.
거기 조금만 집중해줘.
이겼다, 이거.
나 지금 광부형이랑 외곽에 있어.
나찰.
밀었어, 밀었어.
괜찮아, 여기 아직.
오, 살마가.
너 하나 더 해놓으려고?
아.
합칠 때 해야지. 오, 왔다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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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잠깐만.
아, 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서 들어오는 거 찍자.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그냥, 아니야, 기다려.
씨, 아니.
양았다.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돌격대장 들어왔다.
돌격대장, 돌격대장.
나 해제 좀. 네. 살인기 기절.
나이스. 하나 날렸고.
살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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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기.
대부 죽였고.
자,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대부 죽였어. 나찰 봤어, 하나.
나차, 나차, 나차.
크리링 봤다, 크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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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링 봤어. 크리링 봤어, 크리링. 살인기, 살인기, 살인기 왼쪽에.
살인기 나왔다.
살인기 왼쪽. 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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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디. 엔디 찍어놨어, 찍어놨어, 찍어놨어.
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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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디. 나이스.
뛰자, 엔디로. 엔디로 뛰자. 이거 우리 딜 못 막잖아, 이거.
하나, 둘, 셋 하면은
엔디로 뛰자, 엔디로 뛰자.
밑에 조선 살려.
아, 살려, 살려.
클리어링.
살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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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기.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나이스 컷, 컷.
오케이, 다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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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크리링, 크리링, 크리링. 알거리 미쳤나, 이거.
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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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이.
나이스, 탱이. 탱이.
위에 있다. 앤디 조심해. 황동아.
바로 밑에 크릴.
나이스.
앤디 왼쪽에 있다.
엔디, 엔디, 엔디. 이거 찍었다. 간다, 이거. 아, 까비. 어떻게 저렇게 빨리 풀렸냐? 기다려서 이게 존나 잘하네.
앤디, 앤디, 앤디 우리 사이 있다.
아, 이거 잡았어, 이거 잡았어. 크리링 찍을게, 크리링, 크리링, 크리링.
크릴, 크릴.
아, 찍어놨어, 찍어놨어. 이거 간다.
아래 돌격대장.
지금 안 갔다고?
살마가 살려요.
아, 돌격대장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대부.
찍어놨어. 돌격대장. 돌격대장 찍어놨다. 돌격대장. 돌격대장. 걷는다. 돌격대장.
바로, 바로 나차리, 바로 나차리, 바로 나차리, 바로 나차리.
찍었다. 나이스. 나 차리 오케이. 크리링으로 돌리자. 크리링으로. 방부형 크리링 볼 수 있어요?
아유.
방부형 크리링 쪽으로.
위에 나차리랑 있다.
갈갈이? 아, 오케이, 갈갈이.
위에 나차리랑 온다.
갈갈이 컷.
됐다.
빠졌고. 광부 살려야 돼.
하나 날렸어.
광부 커버, 광부 커버.
나 돌격대장 찍어놨다.
오케이.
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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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디
아우, 나 죽었다.
어디야? 앤디, 야, 앤디 어딨어?
엔디 엔디.
12시 빠졌어. 앞에 거부터 찍어봐. 살인기 오른쪽에 있다.
돌격이 찍어놨어, 일단은.
돌격이랑.
아우, 야, 그만해라, 이 새끼야.
사랭이 찍어요, 사랭이.
왜 이렇게 아파.
돌격 살았다, 돌격 찍어. 아씨, 나 다이.
크리링 컷.
바로 빼고.
돌격대장 찍어놨어.
이어, 다이, 다이.
자, 바로 백업 해야 돼. 바로 백업.
요전 다이야. 엔디 있다, 엔디 있다, 엔디 위에 있어.
돌격 컷, 돌격 컷.
조심해. 신이야.
바로바로 뛰어야 돼. 계속 점사 불러줘, 거기.
살인기 찍어놨어, 일단 밑에는.
살인기.
살인기 찍어놨어. 좀만 딜 해줘. 살인기 컷.
다이.
나찰.
다리.
우리 조심해야 돼요.
어. 엔디 위에 있다.
탱이 찍어놨다. 앤디 있다. 나 신이 없어, 지금. 영수도 없어.
신 없어. 엔디 찍을게, 신 찍어.
앤디? 오케이, 나 찍었어. 앤디 찍었어.
네, 알았어.
앤디 찍어놨어. 앤디 찍어놨어. 나 버텨볼게. 찍었어.
앤디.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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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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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앤디 다잉.
다이.
오케이.
지금 돌격 때린 거.
대부 봐봐.
나찰 한번 볼까? 우리 다 같이? 대부? 오케이, 대부. 대부 찍었어.
대부 기절, 대부 기절.
대부 찍었어. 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이거 간다. 갔어.
오케이, 다잉.
여기
크리링, 아, 돌격 보자. 돌격 보자.
오른쪽에 크리링 봐봐.
오른쪽에. 오른쪽에 돌격.
오른쪽에 돌격대장 있다.
크리링으로, 크리링으로.
저 태각이요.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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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돌격대장 건다, 돌격대장 건다.
나 빠질게. 나 잠깐만 빠질게.
다이.
나이스 컷.
오케이, 다잉.
탱이 찍어놨다, 일단은.
어. 나차리 봐봐. 밑에 6시 핵창 캐릭 붙는 거.
아, 탱이 컷이야. 탱이 컷이야. 나차리 볼게.
나차리 봐봐, 나차리 봐봐.
어, 봤어. 찍어놨어.
6시 나차리.
찍어놨어. 이거 간다. 기다려봤어.
빠졌고, 기다려.
나이스였다, 방금. 3, 4, 5, 6.
어?
풀렸다. 풀렸다.
위로, 위로, 살짝 위로. 저 돌격대장.
여기 돌았네.
돌격대장 다시 땡겼어.
찍어놨다.
아, 저,
돌격대장 보자.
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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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디.
돌격대장 컷. 돌격 컷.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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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엔디 주시.
앤디 12시다.
가운데 크리링, 가운데 크리링 찍자.
크리링. 어, 크리링 컷.
크리링.
위로 올라가죠, 위로 올라가죠, 왼쪽 위로 올라가죠. 앤디 봐봐, 앤디 봐봐, 앤디 봐봐.
어, 앤디 볼게. 앤디 찍고 간다, 나. 앤디 찍었어. 앤디 찍어놨다, 그냥. 앤디 찍어놨다. 이거 앤디 딜 들어간다.
오케이.
나 찍어왔다, 그냥.
버리고, 찍어놓은 사람들 찍어, 그냥. 올라가, 올라가. 앤디 보면서 올라가.
간다, 그냥. 나 모른다. 그냥 본다. 본다, 본다.
올라가자, 그냥 올라가자. 자, 돌아, 돌아.
어.
이제 돌려, 이제 돌려. 뒤로 돌려.
오케이. 탱이 찍었어.
저 기절 기절 기절
탱이 찍었어.
갈갈하고 저거, 동도 쪽 커버
기절 기절 기절
찍어왔어.
쳐줘.
기절 기절.
살인기 봐봐.
오케이. 살인기 확인.
살인기 봐봐.
찍어놨다. 살인기.
가지고, 오른쪽으로 올라가죠.
앤디 뒤에 있다.
합류, 합류, 합류. 앤디 보면서 다시. 나차리, 오른쪽에 나차리, 오른쪽에 나차리 봐봐. 지금 3시 쪽에, 3시 쪽에 나차리.
찍어왔어.
오케이. 아래로.
앤디 죽는다. 앤디 죽였어.
엔디
앤디 컷. 앤디 컷.
위로, 위로 올라가줘, 위로
풀피,
엔디 엔디
올라가줘.
풀피, 풀피.
다이.
앤디 죽였어. 앤디 죽였어.
오케이.
살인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올라가, 올라가. 살인기 보면서 올라가.
기다려.
야,
여기.
살인기 땡겨놨잖아.
니만 할 줄 아는 줄 아나, 씨발.
한 번 더 땡겼어?
살인기 찍어놨어.
오케이.
야, 탈마가 그거 내가 솔킬한 건데 그거 좀 돌려줄래?
나이스 나이스.
나 그거 먹고 싶은데. 어?
밑에, 밑에, 밑에.
아래로 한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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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집중 끝까지.
기다려, 기다려.
지만 할 줄 아나.
버리고. 부패, 부패. 부패, 부패.
지라고 내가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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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다 돌았어 다 돌았어.
바로 녹여, 그냥. 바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왜 뒤로 빼? 왜 빼? 들어가.
안 들어가죠. 그것 때문에.
애들 왔다, 애들 왔다.
어, 여기서 막아. 여기서 막아.
여기서.
어, 여기서 막아.
동선이
동선 왜 죽어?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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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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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찍을 준비, 찍을 준비.
찍을 준비.
아씨.
바로 빼고 와야 돼. 바로 빼고 와야 돼.
앤디, 앤디 들어온다, 앤디 들어온다.
앤디.
앤디 들어왔다. 나이스, 앤디.
뒤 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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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디.
나왔어, 앤디.
앞에 크리링하고 돌격대장도 들어왔어. 세 번째 조심.
앤디 다이야.
앤디 컷이야. 앤디 컷이야.
앞라인부터 찍어봐. 오케이, 하나씩 찍어봐. 나차리 쳤다. 나 죽었어.
골목이 찍을 수 있나?
뒤에 보고 나왔어, 나는.
골목이 볼 수 있나? 골목이 볼 수 있나? 골목이? 골목이 컷.
들어왔어, 다이.
클리링 볼 수 있나? 클리링?
왼쪽에 대부랑 있다.
클리링 볼 수 있나?
그림 찍을게.
바로바로 백업, 바로바로 백업.
클리링 찍어놨다.
나 다이.
잘 가라. 너 건 딜 안 들어와, 이 자식아.
이제. 밑에 탱이 찍어봐, 남도.
바로 백업, 바로 백업.
남도 탱이 찍어봐.
탱이 찍었어요, 형. 컷.
바로 백업. 계속 와야 돼요. 쟤네 백업 빠르다, 지금.
좀 찍어줄까?
<clears throat> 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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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쳐.
아,
너 죽지 말고 지금 같이 들어와. 나차 들어온다.
괜찮아, 나 있어.
흥미도 마을, 돌격대장 1차 입구.
아니야, 아니야. 제가 어그로 끌게.
잡아, 잡아, 잡아. 내가 여기 막아줄게.
잡아, 잡아, 그냥 보스 잡아. 프리딜 넣어, 그냥 다 넣어.
나 있어, 나 있어. 걱정하지 마.
밖으로 갈게요.
나왔다, 보스.
살인기 돌격대장, 뭐, 자기 있다?
나가자.
나왔냐? 아, 오늘은 안 나왔다.
괄괄 컷.
안 나왔어?
대부 컷. 살인기. 나찰.
앤디 신이야?
살인기, 살인기.
아, 앤디 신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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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디 신이었어.
나 태가 방금 나갔어.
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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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디 찍었다. 앤디 컷.
샷.